안녕하세요, 조마루입니다. 내일 오전 열 시에 뭔가 새로운 소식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요. 지금 리니지m 공식 홈페이지에 이런 화면이 떠 있어요. 귀환 주문서죠, 이건. 그리고 밑에 뭐 날짜, 시간 얼마나 남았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시간이 딱 끝나는 날짜가 내일 이월 십사일 금요일 오전 열 시입니다. 그래서 이거 딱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홈페이지에 새로운 소식이 나올 텐데 그것은 아마도 사전 예약이 아닐까 싶습니다. 시기상으로 봤을 때. 업데이트는 삼월이라고 했으니까 이 주 정도 이렇게 하고 삼월 초에 업데이트를 하는 것이 아닌가 예상해 보는데요. 구독자 형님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저는 이게 가장 지금 맞는 것 같거든요. 혹시 다른 예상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한 줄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 주인공은 총사라고 밝혀졌죠. 스탠바이 M에서 이번 업데이트 주인공은 총사다 라고 멘트하면서 이런저런 내용들이 좀 나왔었거든요. 그때 나왔던 멘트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은 일단 총사 확정에 거기에다 양보다는 질에 집중하겠다. 총사의 단독 업데이트라고 했습니다. 그리고 업데이트 중에 가장 인기가 많았었던 것 중에 하나가 요정 슈팅스타잖아요. 그때보다 개선된 경험을 선사하겠다 라는 멘트가 있었고, 단순히 클래스가 강해진다는 것에 집착하기보다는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타격감을 선사하겠다라는 멘트를 했었습니다. 그리고 총이 활보다 강한 이유도 알려주겠다 라고 했었고요. 그리고 총의 얼음 결정 막 이런 이미지가 있었는데 마법 관련해서 무엇인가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고요. 마지막으로 이 멘트가 좀 의미심장했죠. 총사를 할 거라면 명코를 많이 모아놓으라는, 이게 큰 무기가 돼서 돌아올 거다 라고 했습니다. 클체할 때 명코가 많이 들어가는 것은 다들 아는 내용이잖아요. 그런데 이렇게까지 멘트를 할 정도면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명코를 필요로 하는 것이 아닌가. 그리고 과연 총사는 얼마나 좋아지고, 그리고 그분들이 말씀하셨던 타격감은 무엇일지 기대도 되고 걱정도 됩니다. 아, 제가 말하는 걱정은 무슨 걱정이냐면, 저 같은 경우는 총사가 없잖아요. 제가 격수 캐릭터만 이렇게 키우고 있다 보니까 원거리 캐릭터는 아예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번에 뭐를 어떻게 좀 보여드려야 되나 이 걱정이 좀 됩니다. 캐릭터 하나를 총사로 클체하자니 제가 원거리 전설 변신이 또 없단 말이에요. 그래서 본캐릭 클체는 좀 아닌 것 같고, 새로 키우자니 명코라던가 뭐 기타 여러가지 또 걱정이 있고, 이거를 과연 어떻게 해야 되나. 아무튼 총사 관련해서는 스탠바이엠 방송에서 이런 멘트들이 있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업데이트는 삼월 초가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내일 오전 열 시에 사전 예약이 나오면 내용 정리해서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일영상 일러시 수호석 다섯 개만 사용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스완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. 정확히 다섯 개 들어가는데 설마 한 방에 딱 뚫리진 않겠죠? 확률로 치면 십이 점 오 퍼센트인데 이걸로 따단! 어려웠고요. 한 김에 이것까지 한번 자귀 딱 한 번 도전할 수 있는데 성공하면 마명 일입니다. 제발! 아, 오늘 쉬는 날이라서 영상 이럴 때 좀 많이 찍으려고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시작이 좋지가 않네요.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내일 소식 나오면 바로 정리해서 전달할 수 있도록 할게요. 짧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